형, 그래서 저희 오늘 첫 촬영인데 앞으로 옷고르자 그거 하실 거잖아요.
네.
출연자를 섭외를 했거든요.
그게 누구야?
저를 이제 네. 아, 형, 제가 이쪽에서 이거 나을 것 같아요.
그래? 너무 얇게 얇게 입고 온 거 아니야 옷을 일부러?
빨리 왜 일부러 좀 멋을 안 부려갖고요.
어.
평상시보다.
원래 멋있는데? 근데 뭐 아까 보니까는 바지에 보, 보풀이 이렇게 많이
아, 월... 네. <laughs>
하는 편이고 누구 옷을 골라준 적은 별로 없어가지고 조카들?
형은 평소에 어떤 쇼핑을 오프라인으로 좀 많이 하시는지 온라인?
봤던 브랜드들 아니면 샀던 브랜드들이 마음에 괜찮으면 믿고 온라인에서 사이즈를 다 아니까 사는 편이고, 온라인에 있는 옷들을 본 다음에 그게 오프라인 어디 있는지를 알면 거길 찾아가서 입어보지. 그리고 거기서 사진 않고 온라인에서 사지. 어. 적립금 혜택 같은 것도 있고 모아놓으면 모자 하나 값 된다니까 금방.
음...
나는 어제도 그러긴 했어 실은.
<laughs> 여기 연예인 디씨 같은 거 진짜 있어요?
연예인 디씨도 있지.
아, 진짜요?
있어.
형 몇 퍼 정도?
나?
네, <laughs> 형 한 십오 퍼? <laughs>
나는 좀
네, 그러면 한번 제가 먼저 골라봐도 괜찮을까요?
그럼
저는 사실 오늘 제일 바라는 거는 저런 거 있잖아요.
약간 꾸안꾸.
약간 상속자들 김우빈 스타일.
아, 왜 이렇게 우빈이? 네가 지금 하고 싶은 룩이나 아니면 뭐 네가 추구하는 룩이 있을 거 아니야.
상속자들에 나오는 그 김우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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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우빈. 상속자들.
뭘, 뭘 상속받았는데 뭘. 아, 와 진짜 잘 어울리네.
부끄러움을 상속받은. 어때요, 형?
주머니에 손을 왜 넣는 거야 갑자기.
형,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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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건 할 수 없잖아요.
<laughs> 네. 와, 저거 진짜 손목 자르고 싶다. 저 터, 터틀넥에 색깔은 안 맞아. 검은색을 입었으면 몰라도 헤어스타일 무조건 미용실을 가야 됩니다. 긴 머리가 좋아요? 짧은 머리가 좋죠. 바지 안 맞을 것 같아. 미디움 아니야. 모자를 씌워야겠다.
네.
그리고 지퍼를 네가 일부러 열은 거야?
어, 아니, 지퍼 없는데?
아니, 그게 지퍼 말고요. <laughs> 여기.
아니, 아, 이거 지퍼였구나.
바지가 일단 미스고 자켓 색깔을 조금 더 다운 시켰으면 좋겠어. 컬러감을 좀 더 다운 시키고, 이건 좀 너무 날라가. 밝고 짠 하고 튀는 느낌? 쓰리 버튼도 괜찮은데 가슴까지 이렇게 쓰리 버튼 올라오다 보니까 답답해 보여서 약간 이렇게 오픈이 되는 게 좋고, 최악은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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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러면 최악은 아니고 차악 정도?
그거 뭐야? 신조어야? 매니저님 어때요? 어.
안녕하세요.
아, 밥만 먹고? <laughs> 조금만 손 봐 봅시다.
밥이라도 먹어주시는 게 어때요? 아니, 형, 확 바꿔주셔도 돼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나쁘진 않은데, 어, 그러니까 원래 네 옷으로 좀 갈아입고.
아, 지금요?
슬림 핏. 코트류가 많이 모여있는 데가 어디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매장이 워낙 넓다 보니까 너무 긴가? 길다. 우리 <laughs> 안 돼, 안 돼. 이런 거 좋은데? 안 돼, 안 돼. 일단 대충 됐어. 아, 이 가디건이 이쁜데, 아, 기본 티가 없어가지고 한 두세 가지 룩을 완성했는데 이것 좀.
아, 네.
자, 바지는 하나만 했어요. 레귤러 핏 바지인데 이거는 이제 롤업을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티를 이렇게 하나 걸칠 거고, 거기 위에 가디건을 입어도 되고, 이 위에 그냥 이렇게 했는데 two button 약간 아까보단 컬러감이 좀 조금 더 어둡지.
네네. 어, 오.
근데 회색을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걸쳐도 이쁘고.
네. 네.
그래서 일단은 기본 아이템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저기 위를 다 바꿔서 여러 가지 룩을 연, 연출할 수 있는 걸로 한번.
안에 걸 입을게요.
그러니까 요거만 입고 여기서 허리가 안 맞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고. 아, 그럼 따라 입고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됐어요? 바지 맞아?
네, 딱 맞습니다, 형님.
어,
한, 네.
어, 좋네. 잘 어울리네.
약간 요 정도 느낌?
어. <laughs> 이런 거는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어.
<laughs> 뭐 이렇게 볼 순 없어.
롤업을 좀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접어야 될지를 막 되게 헷갈려요.
아, 네. 음, 네.
이런 경우는 뺨 때린 거야?
아, 아니요, 형. 오.
그냥 이런 건 좀 약간 러프하게 접어도 돼. 그냥 이렇게 딱 그냥 툭 접은 느낌.
오.
여기에 자켓을 이런 걸 하나 걸치, 걸치거나 약간 이 뒤가 투트임이 훨씬 더 캐주얼해.
음. 네.
만약에 이게 좀 어색하다면 벨트를 조금 괜찮은 걸 찬 다음에 이렇게
음. 네. 음. 아, 형, 어, 약간, 어, 네.
약간 약간만 이렇게 그냥 툭.
네, 네.
그리고 자켓이 내가 라지 입는다고 해서 그것만 그렇게 사는 거는 비추. 무조건 입어봐야 되고, 바지 살 때도 같은 허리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디자인이 다 다르니까 뭐 루즈 핏이던 스탠다드 핏이던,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수선을 하면은 조금 핏이 망가져요. 근데 면바지나 다른 종류는 수선을 해도 괜찮고 여러 번 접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접는 게 좀 질린다 싶으면 좀 두껍게 길게 접어도 되고, 이런 색깔의 청바지는 매일 입어도 솔직히 아, 쟤 맨날 저 청바지 똑같은 것만 입어라는 소리는 안 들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춥다 하면은 이런 컬러감만 줘도 어, 되게 기분 좋은데 지금?
아, 네, 저 사실 진짜 처음 입어봐요.
좀 괜찮아졌는데?
이런, 이 정도의 기장과.
이런 색깔? 루즈한 것들이 이런 청바지 룩에는 훨씬 잘 어울려요. 그 얇은 그런 것들은 단추를 채우고 안에 셔츠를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디건이 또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슬랙스 같은 거에 입으면 훨씬 좋지. 뭐 슬랙스나 이런 거에 어울리는 가디건들은 그냥 기본 색깔을 입는 게 좋고, 이런 것들은 좀 과감하게 뭐 이런 이런 거는 좋은 게 또 코트 같은 걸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뭐 얘기했을 때 내 블루종 같은 것도 좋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코트보다 가볍고 안에 솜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실용적.
네네. 너무 어디서 봤던 옷 같은데?
어디서 봤는데?
네, 상상적.
이, 한 요 정도만 올려도 되고, 그 다음에 다 올려서 춥다, 겨울이다.
음, 요 정도. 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생각보다 목이 타이슨이네. 두껍네.
<laughs>
이런 거는 밑에 요 시보리 밴딩이 있는 옷은 내일을 빼입는 게 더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장갑 같은 거 끼면 겨울룩.
음.
옷은 하나도 안 갈아입고 위에 것만 바꿨는데도 스타일이 벌써 음
그죠, 그죠. 여기 세 개는 일단 이거랑 이게 제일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둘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laughs> 주머니가
가방 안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냥 핸드크림, 핸드폰,
가방 들고 다녀. 근데 나는 오늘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청바지.
뭔가 청바지.
한번 입어볼래?
아, 네. 자, 한번 입어.
그러니까 긴 옷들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
네. 두려워하지.
어.
난 충분히 길다.
나쁘지 않지? 많이 안 길어 보이잖아, 그지?
약간 통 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
아, 그래? 이렇게 통 속에?
네.
이것도 같은 디자인인데, 그러니까 같은 디자인인데 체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렇게 이쁘다.
오, 이게, 음. 네. 음, 그렇죠. 아, 진짜요?
음. 아니, 생각한 거보다 진짜 핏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되게 나 지금 멘붕이야. 여기다가 그냥 진짜 이런 거 그냥 이렇게 하나만 써도 훨씬 귀여운데?
행이요? 아, 한번, 한번. 네.
이렇게 잠그는 거보단 이거 그냥 이런 거면 좋은 거야, 그냥 이렇게.
네. 음.
그다음에 이거보다 좀 짧은 기장의 코트도 있긴 있는데 이거보단 긴 게 훨씬 나아.
검은. 음.
뭔가 세련돼 보이고. 그리고 네이비 컬러는 다른 옷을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 그레이랑 블랙에 비해서 훨씬 힘들어. 그리고 너는 일단은 바지랑 티는 무조건 사야 돼.
네. 네.
묻었어.
아직 안 흘렸어.
<laughs> 몰려.
딱 <laughs>
<laughs> 네, 네. 나는 일단 이거 벗은 룩이 제일 좋아.
음.
어, 이게 베스트고, 거기서 하나를 더하게 한다면 나는 요 검은 코트.
어, 검은색. 해볼까요?
여기에 나중에 그냥 뭐 비니 같은 거 아무거나.
음. 약간 아픈 것 같은데요.
근데 모자 쓰니까 눈매가 되게 싸납다.
네.
못되게 생겼네.
음.
이 정도. 이런 거 귀엽잖아.
오, 오, 오!
어려 보여.
와우.
이 정도를 하거나.
오, 아니, 이거는 약간 키세스 느낌.
벗을게요. <laughs> 안에 라벨이 있는 데가 뒤야. 작은데?
제가 좀 머리에 든 게 많아요.
블랙으로.
네네. 비니 같은 것도 이게 쓰는 라인 있나요?
나는 경계 라인 여기.
형, 이거 아,
그냥 과하지 않고 김우빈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한테 뭐 어디서 사요?
영 점 일오 빈 정도.
이런 걸 물어보는 사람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뭐 사 입어보라는 게 아니라 입어보고 뭐가 어울리는지 좀 알아야.
아, 일단, 일단 확실히 형님께서 골라주신 게 지금 제가 살면서 오늘이 제일 스타일리시해진 것 같아요. 디디피 같은 데 좀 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래서 오늘 형님한테 진짜 많이 배웠고, 어, 앞으로 여러분도 같이 참여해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기획했지만 괜찮은 코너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오늘 어쨌든 이렇게 희연 피디님이랑 같이 옷을 골라봤는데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피디님이 아, 안 해본 거를 해본 거, 어, 롱코트, 거기에 이제 컬러감 있는 가디건, 그 다음에 롤업 같은 잘 설명된 것 같아서 좋았고, 네가 옆에 이렇게 쇼핑이를 같이 쓰고 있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마음에 들어요?
네. 네. 형이랑 아, 빈말이 아니라 패셔니스타 형이랑 같이 하는 느낌.
여러분들의 참여가 정말 필요합니다. 링크 한 번 더 띄워주세요. 링크 기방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